밸류에이션의 복잡성과 가변성. 특정 투자안에 대한 모든 정보가 알려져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심각한 실수다. 질문이 답을 얻지 못한 채로 남는 것이 아니다. 올바른 질문들은 질문조차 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심지어 현황이 어떻게든 완전히 이해되어 있더라도 대부분의 투자안들은 정확하게 예측되지 않은 결과에 달려있다. 실질적으로 그 모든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건 아니니까요. 어, 그런 경계심을 좀 가지라는 말씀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현황이 또 완전히 이해됐더라도 대부분 투자안들은 정확히 예측되지 않은 결과. 그렇죠. 알려졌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주가 방향은 예상치 않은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걸 감안한 투자를 하라는 거 이제 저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투자안에 대해 모든 것이 알려져 있다 하더라도 사업의 가치가 벽돌에 명확히 새겨져 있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지구가 태양을 돌듯이 사업의 가치가 항상 일정하게 예측 가능하게 움직인다면 투자는 정말 단순한 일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가치가 명확하지 않은데 어떻게 할인해서 매수했다고 할 수 있는가? 진실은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투자, 그, 저희가 이제 투자하려는 기업에 대해서 정확히 안다 해도 이게 명확하지 않아요. 이게 인간의 어, 그 활동이라는 이런 게 그러잖아요. 실질적으로 백 퍼센트 명확성을 갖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사업 가치가 항상 일정하게 예측 가능하게 움직인다면 투자는 정말 단순히 될 것이다. 그렇죠. 실적이 좋다고 주가 바로 올라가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를 백 퍼센트는 신뢰를 못하죠. 왜냐면 어, 오늘 의도가 숨겨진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가치 투자라는 게 가치를 어느 정도 확장한 다음에 그 가치 대비 저렴할 때 매수하는 건데, 이제 여긴 그런 거죠. 가치가 명확하지 않은데 어떻게 할인해서 매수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진실은 그게 불가능. 그러니까 가치를 명확하게 설정을 못해요. 그렇지만 안 하는 것보다 어차피 투자할 거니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고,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이게 이제 경험을 계속 하잖아요. 이 정도 가치 있다고 평가한 다음에 그걸 투자할 거 아니에요. 그 가치 비해서 싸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분산 투자가 필요한 거고, 어? 여러 종목 사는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 어, 어차피 주식 투자라는 것은 기업 가치가 상, 어, 상승하면 주가도 올라간다. 그 전제 하에 자본주의에서는 그게 큰 의미 있으니까 그걸 이해하면서 받아들이면서 투자하라는 그런 의미고요. 그래서 이제 저자는 어, 되게 이제 투자자들의 겸손함이랄까, 그 예측 불화, 불, 어, 예측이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걸 감안한 투자를 하라고, 겸손한 투자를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왔듯이 사업의 가치가 항상 일정하게 예측 가능하게 움직인다면 투자는 정말 장, 단순한 일이 될 것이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음, 사업 가치가 좀 예측 가능한 종목을 주로 매수를 하려고 하거든요. 버핏도 그렇고. 왜냐면 이제 투자하는 사람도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 주식 투자라는 것은 자기 인생이 행복하게 하, 하기 위한 거니까, 어, 사업의 보통 이제 크게 대변하는 사업 가치가 일정하게 예측되는 그런 업종이 있어요. 근데 그런 반면 예측하기 쉬, 쉽지 않은 업종이 있죠. 예를 들어서 아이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 기업의 오너도 정확히 예측 못 하거든요. 삼성전자도 항상 정정긍긍하잖아요. 그런 반면 좀 예측이 되는 기업들이 있죠. 그러니까 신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뭐 기존 기술을 계속 써먹을 수도 없고, 그러면 기업 가치 상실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유동성이 좀 적잖아요. 음, 이제 그래서 이 여기서 말하는 사업 가치 항상 일정하게 예측 가능하게 움직인다면 투자는 정말 단순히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은 맞는데 또 굳이 구분한다면 예측이 항상 어느 정도 가능한 업종이 있고 그 자체가 애초에 힘, 힘든 업종, 아이티 반도체 같은 거거든요. 특히 그러니까요. 그런 업종이 구분이 된다는 것은 음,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적으로 이제 편한, 편한 투자 생활을 위해서 예측 안 되는 업종은 뭐 어느 순간부터 지금 투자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 이제 뭐 제가 뭐 엄청 오래된 경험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그게 약간 전전긍긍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유동성이 강하고 기업 가치 변동폭이 크고 갑자기 매출도 급락, 어, 예측 안 했었는데 이렇게 예측하기 쉽지 않은데 갑자기 뭐 매출이 오십 퍼센트 줄다든지 이런 업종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아이티 반도체가 특히 그렇고, 물론 모든 아이티 반도체가 그러진 않죠. 일정하게 이제 뭐 공급하는 그런 일정이 짜인, 짜인 업체는 그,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대략적으로 큰 그런 아이티 반도체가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 예측이 안 돼요. 여기 말하는 가치라는 것은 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뭐, 어, 자산 가치야 잘 안 변하겠죠. 이제 적자가 아니면 계속 쌓이니까. 그렇지만 어, 매출 같은 거는 이제 잘, 뭐, 유동성이 강할 수 있잖아요. 아이티 반도체가 특히. 그리고 이제 그 주가라는 게 결국 어, 어떻게 보면 매출에 크게 좌우되거든요. 그 이제 주식판을 아는 사람은 매출이 막 갑나게 급락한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급락할 게 예측되니까. 그래서 애초에 저희 이제 저 어차피 저희들은 실전 투자하는 거니까 이 사업 가치가 항상 일정 예측 가능하게 의미하면 정말 단순한 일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을 그래도 구분할 수 있다. 가치가 어, 크게 안 변할 업종 있고 가, 가치가 어, 그 자체가 뭐 예측 안 되는 업종이 있으니까 그걸 구분해서 투자할 거고, 저 개인적으로는 가치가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업종을 사죠. 그런 이제 주가는 예측 안 되겠죠. 하지만 가치라는 것은 일정하게 예측되는 업종이 있으니까 그걸 구분해서 투자할 가치는 그럴 필요성은 꼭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 가치의 변동성에 대한 다양한 설명들이 존재한다. 예를 들면 신용 사이클이라고 불리는 자금 신용시장의 축소 확장 순환이 기업이 자금을 빌릴 수 있는 비용과 기간 구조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도 있다. 또한 이것이 매수자들이 지불하고자 하는 가격의 배수에 영향을 미친다. 간단히 말해서 매수자들은 레버리지가 없는 거래에 비해 낮은 이자율 상환, 상환 청구권이 없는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면 더 높은 multiple을 지불할 것이다. 저희 밑에 적어놨지만 그 자금 조달할 때 이제 이율이 낮잖아요. 그러면 자금 빌리기가 용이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매수자들 이제 어 레버리지 없는 거래에 비해서 더 높은 multiple을 지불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 기업 자체도 어 낮은 이율로 돈을 빌릴 수 있으면 그걸 자주 빌릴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매, 매수자들도 어, 그 돈을 빌리는데 비용이 많이 안 든다. 그러면 어, 쉽네. 그러면서 조금 쉽게 본단 말이죠. 그래서 높은 가격을 허용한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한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향방도 기업가치 변동을 일으킨다. 가치 투자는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잘 맞는다고 한다. 천연 자원이나 부동산 같은 형태의 일 달러짜리 자산을 오십 센트에 매수한다면 인플레이션이 진행됨에 따라 오늘 산 오십 센트의 투자 자산, 대상이 일 달러보다 훨씬 높은 가치로 실현될 것이다. 그러나 인플레이션 환경 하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면에서 부주해, 부주의해진다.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는 한 투자자 기준은 완화되어 일 달러의 자산을 오십 센트가 아닌 칠십 센트나 팔십 센트, 심지어 일 점 일 달러에 사는 것조차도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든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것으로 여겨지며 증권 가격을 올리게 되면 이러한 해이함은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된다. 그 이후 인플레이션 하락은 증권 가격 하락을 초래한다. 어, 보시면 이제 모든 자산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가치를 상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말 하는데 천연 자원이나 부동산 같은 형태의 일 달러짜리 자산을 이제 싸게 사야 되겠죠. 안전마진을 추구해야 되니까. 근데 그래 놔두면 인플레이션 진행에 따라, 시간이 진행에 따라 이 천연자원이나 부동산 같은 게 가치가 더 상승하죠. 원래는 일 달러짜리 생각하고 오십 센트에 싸게 매수했는데 어, 일 달러보다 훨씬 높은 가치가 실현된 건 시간이 지나가니까. 그쵸. 그래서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투자하던 어떤 면을 부여해 주죠. 앞으로 인플레이션 있을 거니까 가치가 상승할 거니까 어, 오십 센트 사는 것보다 그냥 칠십 센트, 팔십 센트 사도 된다. 오히려 뭐, 뭐 앞으로 이제 물가 상승이 있을 거니까 좀 비싸게 사도 된다. 이런 마인드로 사게 되면 안 된다. 그 말씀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대부분의 투자에 기대한 것이 여겨지면 지금 올리게 되면 이런 해이함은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된다. 그쵸. 그래서 어 근데 또 인플레이션이 있다가 또 디플레이션이 있다가 계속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있으니까 비싸게 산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후회하게 된다. 그런 말씀을 어, 저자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디플레이션 환경에서는 자산은 가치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 일 달러짜리 자산을 오십 센트에 사는 것도 자산 가치 하락 시에는 바겐세일이 아닐 수 있다. 역사적으로 투자자들은 주요한 숨겨진 자산을 가진 기업들에게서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찾고자 했다. 이를테면 과잉 적립된 연금펀드, 시장 가치 이하로 대차대표, 대조표에 기록된 부동산 매각 시에 큰 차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수익성 높은 자회사 등이 그것이다. 그러나 기업과 자산의 가치가 광범위하게 하락하는 한가운데서 숨겨진 자산은 가치가 하락하고 때로는 숨겨진 부채로 돌변할 수도 있다. 주식시장의 하락으로 연금펀드의 자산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다. 이전에 저평가된 연금 계획이 고평가된 계획으로 바뀔 수 있다. 역사적 원가로 대차, 대조표에 기록된 부동산도 더 이상 저평가된 것이 아닐 수 있다. 한때 빛나는 보석으로 여기, 보였던 고평가된 자회사들도 광채를 잃어버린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반대니까 디플레이션 이제 자산 가치가 하, 물가 상승이 하락하잖아요. 근데 자산이 이제 하락할 수 있죠. 그래서 일 달러 자산을 어, 오십 센트 샀지만 디플레이션 환경에서는 자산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오히려 싸다고 싼 게 싸지 않을 수 있다는 그 말씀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역사적 투자자들은 숨겨진 자산, 숨겨진 자산을 가진 기업들에서 매력적인 기회를 찾고자 했지만 이, 그런 게 과잉 적립된 연금펀드, 시장가치 이하로 된 대차별 기록된 부동산 매각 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샀지만 실질적으로는 디플레이션 환경하에서는 그게 싼 게 싼 게 아닐 수 있다는 그, 말, 그 말씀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빛나는 보석을 보겠다 고평한 자연스럽게 광채 잃어볼 수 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 환경에는 어떻게 보면 투자 환경, 투자하기에 부적합할 수도 있단 말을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린 겁니다. 기업 가치의 계속되는 하락 가능성은 가치 투자에 있어 심장의 비수가 날아드는 꼴이다. 이것은 다른 투자 방법을 사용하는 이들에게도 큰 웃음을 주는 일은 아니다. 가치 투자자들은 가치를 측정한다는 원칙과 할인해서 사는 것에 큰 신념을 지니고 있다. 그런데 가치가 심각하게 훼손된다면 얼마만큼의 할인이 충분한 것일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이제 반대로 이제 디플레이션 안에서는 오히려 가치 투자하는데 부족하다 말을 어, 설명해 드린 거고요. 이제 가치 투자라는 게 원래 가치 투자한 다음에 그 가치 대비 이제 싸게 사는 것이 유, 결국 유일한다는 그런 전제하에 하는 건데, 디플레이션 환경 하에는 오히려 가치가, 기업 가치가 훼손되니까 어, 가치를 측정한 다음에 이제 할인을 사는 건데, 어, 그게 측정이 제대로 안 된 거라고 평가할 수 있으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싸게 되는 건가, 이렇게 이제 스스로 이렇게 자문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거고요. 가치 투자자들은 기업 가치의 하락 가능성을 두려워해야만 하는가? 물론이다. 이에 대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효과적인 세 가지 대응책이 있다. 먼저 투자자들은 가치가 언제 오르거나 내릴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valuation 시에 항상 보수적으로 최악의 경우에서 어, 청산가치에 대한 비중을 다른 방식으로 얻는 만큼만 의미 있게 생각해야 한다. 두 번, 두 번째로 디플레이션을 두려워하는 투자자들은 새로운 투자를 집행할 때나 기존의 포지션을 유지하고자 할 때보다 큰 폭의 할인율을 적용하면 된다. 이것은 평균적인 성과는 투자자들도 평소보다 더 많은 공을 그냥 흘려보내야 한다는 뜻이다. 마지막으로 자산 디플레이션의 전망하에서는 투자 기간 설정과 기초자산 가치 실현을 위한 촉매의 존재 여부 중요성을 한층, 중요성이 항상, 한층 커진다. 마지막으로 자산 디플레이션의 전망하에서는 투자 기간 설정과 기초자산 가치의 실현을 위한 존재 마지막으로 자산 디플 마지막으로 자산 디플레이션의 전망하에서는 투자 기간 설정과 기초자산 가치의 실현을 위한 촉매 존재 여부 중요성이 한층 커진다. 디플레이션 환경하에서 기초자산의 가치가 언제 어떻게 실현될지 알 수 없다면 투자 근처에 얼씬거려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나 주주 이익을 위한 기초자산 가치의 실현이 단기에 빠르게 진행된다면 장기적으로 가치를 감소시키는 요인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디플레이션 하에서는 가치 투자자들이 어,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은가 그런 얘기를 한 건데요. 우선 기업 가치 하락 가능성 두려워하는가? 물론 두려워해야 된다. 그렇지만 여기 이제 대처 방법이 있는데 그걸 세 가지로 말한 건데, 먼저 첫째로 이제 가치가 언제 오를지 내릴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valuation 측정 시에 항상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이제 청산가치 이런 것을 어, 특별히 뭐 의미 있게 하지 말고 청산가치 비중 다른 방식처럼 그냥 그 정도 가치에서 범중에서 너무 고평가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한 거고요. 두 번째는 어, 디플레이션 두려워하는 투자자들은 새로운 투자를 집행할 때나 기존 포지션을 유지하고 할 때보다 큰 폭 할인폭, 큰 폭 할인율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보다 디플레이션에서는 좀 더 더 싸게 매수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평균적인 성공하는 투자자들도 평소보다 더 많은 건 그냥 흘려버려야 한다. 그쵸? 그러니까 진짜 쌀 때만 사야 된다는 그런 말씀 한 거고요. 한 거고요. 왜냐면 이제 자산 가치가 떨어질 게 예측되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로는 자산 디플레이션 전망하에서는 투자 기간 설정과 기초자산 가치 실현을 위한 촉매 여부. 그러니까 어, 기초자산 가치가 이제 물론 이제 자산 재평가할 때도 마찬가지, 재산 재평가할 확률이 높을 때나 그때가 더 좋고, 아니면 이제 뭐 이, 여기 이제 이 문구에 국한하지 않고 어, 수익성이 훨씬 많이 증가할 기업이 있잖아요. 근데 증가 않고 꾸준한 기업이 있고, 증가 가능성이 훨씬 높은 기업을 사면 어, 기업 가치가 이제 디플레이션 하에는 떨어질 게 예측되지만 그래도 그런 기업을 사는 게 좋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기초자산 가치 실현 재평가 받는 그런 거에 국한되지만 그거에 국한되지면 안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실적이 더 좋아질 게 뻔히 보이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업을 사는 게 더 좋다. 어차피 자산 가치가 이제 떨어질 거니까 그런 말씀 한 겁니다. 어, 이분은 이제 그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 많이 한 거거든요. 이제 실질적으로 어, 이렇게 이제 개인 투자한 하는 사람이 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내용이 책이 좋고 그러지만 기관 투, 개인 투자 이렇게까지 깊게 할 수 있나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생각, 저도 십몇 년 됐지만 이렇게까지 깊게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알고 있으면 좋죠. 아니면 이걸 한 장을 뽑아놓고 <laughs> 디플레이션 하에 이제 투자할 때는 이걸 감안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말씀입니다.